대략 한 육십 미터 정도 흘리니까 거의 바닥층에서 지금 수심이 삼십오 미터 정도 나오는데 바닥층에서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.
이게 앞에 초리대가 추불알아서 없이 세거든. 아까 같이 그런 충격 같은 다른 같은 때 부러졌어, 긴데.
부시리 같아요. <laughs> 저는 오늘 한 마리 부시리 하러 왔습니다.
응.
여기. 자, 지금 현재 제 채비는 자 마이너스 사 비에 어, 뽕돌, 빗뽕돌 하나 목줄에 물려서 바늘은 부시리 십일 호 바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대략 한 칠십 미터권, 칠십 미터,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별로 이렇게 치진 않는 것 같은데, 어, 어, 참돔 같은데, 어, 잠시만요.
그래?
어, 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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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.
그게 얕지?
바늘 걸렸어요.
지치 아이가, 그것도. 어. 내가 아까 그랬거든, 지치가. 톡 하더라고, 처음에.
어, 참돔 같아요. 이거는 이상하게 치는 게 조금 참돔처럼 치네요. 자, 제가 그동안 제주에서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, 어, 지금 여기는 제가 오랜만에 통영 홍도에 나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이렇게 째진 않는 거 보니까 참돔 같아요. 참돔. 참돔이면 대략 한 오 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음.
지금 낚싯대는 뭘 사용하고 계세요?
자, 제 낚시대는 천류에서 나오는 올뉴 신천옹 오십삼 엠에이치고요. 대략 제 낚시대는 일 점 칠오에서 이오 사이. 그리고 오늘 제 릴은 팔천 번, 팔천 번 릴에 원줄 육 호, 그리고 목줄은 오 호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응. 지치, 지치. 어? 금방 붕 올라온다? 맞네, 참돔이네.
어, 참돔, 참돔. 아, 부시리가.
그만 감아라. 아이고, 그시리가.
아, 오늘 제 첫 부시리입니다. 대략 한 육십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첫 번째 부시리. 이제 시작이니까요. 한번 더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휴, 어휴, 어휴.
오.
자, 저는 빅그린티비 강모성입니다.
맞다.
<laughs> 그러니까 현재 입지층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닥권층에 내려가면서 아예 바닥은 아니에요. 바닥에서 대략 한 십 미터 정도 했을 때는 알부시리가 물고, 그리고 다른 조사님들께서는 거의 바닥층까지 내려가면 바닥에서 한 일, 이 미터 정도 사이면 참돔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샘질 방법은 초보자분들께서도 하시는데 무작정 저희가 당겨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고기를 끌어올리면서 텐션을 맞춰가면서 내리시고 다시 또 끌어올리시면서 고기와 힘겨루기 하시면서 다시 내려가시고, 마찬가지로 계속 이렇게 이 방법으로. 그 드래그를 항상 너무 꽉 잠가 두시면 그 고기가 힘겨루기 하다가 터질 염려가 많으니까요. 살짝 저는 꽉 잠근 상태에서 두 바퀴에서 두 바퀴 반 정도 풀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고기가 지금 바람도 갑자기 터져가지고 물때도 그렇고 바람도 갑자기 터져가지고 지금 낚시가 살짝 힘든데요. 그래도 시간이 아직 한 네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. 그래서 남았으니까 일단 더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한번 또 손맛 참돔, 큰 대형 참돔과 그리고 대형 부시리 이번 시즌이니까 한번 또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못 낚으면 뭐 다음에 와서 다시 하고요. <laughs> 낚게 되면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음 다시 넣자마자 지금 대략 한 이십 미터도 안 돼서 바로 밑에서 아, 또 한 마리 알부시리 또 올라왔습니다. 두 번째 알부시리. 여긴 어디?
먼 데로 나가네, 물이.
홍도입니다. <laughs> 통영 홍도. 지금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오 비, 어, 영 점 오에 그리고 뽕돌, 빗뽕돌 두 개를 약 삼십 센티미터, 그 다음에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지금 두 개를 달았고요. 하다 보니까 바닥층에 저 노려서 지금 참돔을 잡으려 하는데 내려가기 전에 지금 알부시리가 덤벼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일단은 알부시리보다도 일단 저도 참돔을 지금 오늘 잡아야 되기 때문에 한번 더 열심히 해서 참돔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통영 홍도입니다. 아이고야, 아이고. <laughs> 오늘은 오전 낚시를 마치고 흘림 낚시 어, 이제 입항을 했습니다.
물어보고.
오늘 거제도 대포항 한바다 피싱 배를 타고 대형 부시리, 방어, 참돔 잡으러 나갔다 왔는데요. 이제 저 본격적인 시즌으로 대형 보-, 뭐, 바-, 대방어라든지 뭐 대형 큰 참돔이라든지 시즌이 돌아왔으니까요. 한번 찾아오셔서 흘림 낚시 해보시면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피크닉티비였습니다.